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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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스아이도 실수고 에이아이, 비아이, 씨아이가 전부 다 실수래. 그러니까 지금 숫자가 총 열두 개가 등장하는 겁니다. 엑스 일, 이, 삼, 에이 일, 이, 삼, 비 일, 이, 삼, 씨 일, 이, 삼 요렇게 네 개가 등장하는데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 이런 관계를 만족시키고 X끼리, X끼리, X끼리 더해서 일이고요. 마찬가지로 A, B, C는 대소관계는 없으나 대소관계는 없으나 A 세 마리, B 세 마리, C 세 마리 더하면 일이래. 그리고 단 A, I 다 영 이상, 영 이상, 즉 영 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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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? 얘네들은 얘네들은 영 이상이라는 말이 딱, 따로 없으니까 X는 뭐 음수일 수도 있지만 A, B, C는 음수는 없어, 그치? 아무리 작아봤자 영이다. 뭐야? 이거 아닌데? 저, 저 잘못 썼죠? A, B, C가 아니라 A, B, C X끼리 세 개 합이 일이 아니고 그 에이아이, 비아이, 씨아이의 합이 일이다라는 말은 에이 원, 그러니까 에이 원, B, 비 원, 씨 원 더한 거 일이다 이 얘기야, 그치? 마찬가지로 에이 투, 비 투, 씨 투 더한 것도 일이고 에이 쓰리, 비 쓰리, 씨 쓰리 더한 것도 일이래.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쓰리는 몰라요, 알았죠? 서로 관계를 모릅니다, 알았지? 자, 기역번. 아, 기역번 보시면 근데 기역번은 너무 쉬운 게 우변을 먼저 관찰을 하면 우변에 엑스 원 있는 거 세 개 엑스 원으로 묶으시고요. 우변에. 그러면 그 엑스 원의 개수가 뭐 돼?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더하기 씨 원 되지 않아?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더하기 씨 원이 일인 거 알고 있고요. 마찬가지로 또 엑스 투 있는 거 세 개로 묶어버리시면 에이 투, 비 투, 씨 투인데 합하면 얼마고요? 일이고요. 디귿번, 아니, 엑스 쓰리로 또 묶으면 에이 쓰리, 비 쓰리, 씨 쓰리니까 그냥 또 일이 돼서 아, 좌변에 있는 식이랑 똑같이 만들어지니까 기역번은 당근 빠따 그냥 쉬워요. 그쵸? 우변부터 관찰하면 너무 당연한 소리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니은번은 에이 원 엑스 원 더하기 에이 투 엑스 투 더하기 뭐 에이 쓰리 엑스 쓰리가 오호호호호호 엑스 원보다 크니 물어보는데 얘는 내가 있잖아, 두 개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를 빼보면 에이 원 빼기 일에 엑스 원, 그 다음 에이 투 엑스 투, 에이 쓰리 엑스 쓰리 이렇게 나오죠. 그쵸? 요 자리가 요, 요 자리를 뭘로 바꿔야 되지? A, A 시리즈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합이 이제 일이니까 요 자리를 마이너스 에이 투, 마이너스 에이 쓰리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쵸? 여기까지 오케이? 요 밑줄 친 것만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. 왜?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합이 일이니까요. 오씨, 너무 잘못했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투 엑스 원, 에이 투 엑스 투를 에이 투로 묶어요. 그럼 뭐 남냐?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이렇게 남구나.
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에이 쓰리 엑스 원과 얘를 가지고 또 X, 에이 쓰리로 묶어버리시면 이게 엑스 쓰리 빼기 엑스 원이 남습니다. 자, 우리 문제에 에이아이, 비아이, 씨아이 전부 다 양수라고 주어져 있, 영 이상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영 이상이 보장되죠. 그렇죠? 얘 영 이상이 보장됩니다. 에이아이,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 전부 다 영 이상이라고 했고요. 봐봐, 엑스 투랑 엑스 원이랑 관계 봐봐. 영 이상 보장되죠. 마찬가지로 얘도 영 이상 보장되고요. 마찬가지로 얘도 영 이상 보장됩니다. 그치? 그러니까 전체값이 영 이상이 보장이 됩니다. 둘이 뺐더니 영 이상이 보장된다는 말은 얘가 얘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겠죠. 그래서 니은번 참입니다. 호호. 여기까지만 풀고 있잖아. 삼 번, 오 번 둘 중에 하나 끌리는 걸로 찍는 게 정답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요. 자, 디귿번 아주, 디귿번 아주 지랄 맞습니다. 디귿번이 이제 뭐가 문제냐면 에이 원 엑스 원, 에이 투 엑스 투, 에이 쓰리 엑스 쓰리 더하기 비 원 엑스 원, 비 투 엑스 투 더하기 비 쓰리 엑스 쓰리가 아 이게 내 기억에 내 기억에 내 기억에 이렇게 풀면 안 됐던 것 같아. 지금 여기까지가 니은이기 때문에 얘랑 얘 관계만 또 똑같은 방식으로 관찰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풀면 문제가 안 풀리는 것 같아. 내 기억에 그랬어. 한번 해볼까? 얘네 둘만 얘네 둘만 얘네 둘만 이렇게 싹 얘네 둘을 또, 또, 또 얘네 둘은 대소관계가 밝혀졌잖아. 방금 니은번에서. 그치? 니은번에 써져 있는 거랑 똑같아서 얘네 둘을 마찬가지로 얘네 둘만 이거 쓰지 말아봐. 이렇게 하면 안 될, 안 되는 것 같아. 내 기억에 내 기, 기억에 비투 비투 빼기 일에 엑스 투 더하기 비쓰리 엑스 쓰리 해서 요 자리를 또 비원, 비투, 비쓰리 합이 또 일이니까 마이너스 비원 마이너스 비쓰리 이렇게 바꿔요. 그래서 얘랑 비원이랑 얘랑 분배한 거 비원으로 묶어버리면 여기 때문에 안 돼요. 마찬가지로 얘네들 비쓰리로 묶어버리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영 이상, 근데 얘가 영 이하야 문제는. 그럼 곱한 값이 영 이하지. 얘 영 이상, 얘도 영 이상, 어 얘도 영 이상. 영 이하랑 영 이상이랑 곱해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알아 몰라? 이걸 도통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됐던 것 같아 내 기억에. 어, 니은번이랑 어 니은번 얘랑 얘가 될까? 얘도 얘랑 똑같이 하면 되겠네. 이래서 틀렸던 것 같으니까 자 문제를 어떻게 바꿔야 하냐면 문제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? 문제를 슉슉슉슉슉 슉슉슉 짜자짜짜짜짜자자자. 얘네 두 개 일단 뭐 빼긴 뺄 거야. 두 개를 뺀 걸 확인해 보긴 할 건데 이제 엑스 원 있는 걸로 싹 묶으면 에이 원 더하기 비 원 빼기 일의 엑스 원 더하기 에이 투 빼기 비 투 빼기 일의 엑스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비 쓰리 오, 엑스 쓰리. 이제 빼면 이제 이렇게까지는 됐잖아, 그치? 그래서 요 식이 에이 원 더하기 지금 에이 원, 비 원, 씨 원 더해도 일이니까 요 자리가 씨 원으로 바뀌어요, 그쵸? 여기까지 오케이? 그리고 마이너스 씨 원으로. 마찬가지로 요 자리가 뭘로 바뀌어요? 마이너스 씨 투로 바뀝니다. 얘는 가만히 놔둬서 그래서 이제 얘랑 둘이 분배한 걸 얘를 어? 뭘로 바꿔? 얘? 얘도 바꿔야겠다. 일 마이너스 씨 쓰리로 이렇게. 갑자기? 아, 이런, 이런 뭘로 묶을 게 없는데? 에이 쓰리 비 쓰리, 에이 쓰리 비 쓰리, 에이 쓰리 비 쓰리. 자, 마이너스 씨 원 엑스 원, 마이너스 씨 투 엑스 투, 마이너스 씨 쓰리 엑스 쓰리, 플러스 엑스 쓰리. 이렇게 쓰면 이 녀석이 마이너스를 이렇게 묶으면 씨 원 엑스 원, 씨 투 엑스 투, 씨 쓰리 엑스 쓰리 이렇게 되는데 있잖아. 봐봐. 이렇게 바꾸면 괄호 안에 것만 비교해봐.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고 둘이 똑같 같으니까 괄호 안에 게 이런 관계지. 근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야. 그치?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전체식은 이전이 더 크니까 이전이 더 크니까 작거나 같아졌죠. 여기까지 오케이. 근데 이, 얘가 엑스 쓰리로 묶을 수 있어 없어? 묶을 수 있지. 묶으면 괄호 안에가 씨 원, 씨 투, 씨 쓰리 남는데 씨 원, 씨 투, 씨 쓰리 합 얼마야? 일이야. 그치? 그러니까 축축 일이니까 그럼 얘가 뭐만 남아? 마이너스 엑스 쓰리 플러스 엑스 쓰리만 남으니까 아, 얘가 딱 영이야. 따라서 요 식이 뺐더니 봐봐, 등호, 부등호는 여기 한 번밖에 안 나왔어. 그치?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아하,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타닥 이렇게 성립한다. 이렇게 해줘야 돼. 자, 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아서 풀릴 거라 그랬잖아. <laughs> 자, 요런 문제. 아, 이게 생각이 안 나. 나 진짜 안, 안 나. 이런 문제들도 사실 풀이를 좀 기억해 주셔야 문제가 풀릴 것 같아요. 준우 이해돼요? 이해되죠? 그쵸?